안녕하세요. 저에게 너무 큰 사건이 생기게 되면서 제 사연을 들려드리고 싶어 큰 마음을 먹고 이 글을 씁니다. 저는 생전 처음으로 저희 부부와 친구의 부부 이렇게 두 커플이 함께 여행을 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가장 많이 믿었던 친구와 제 아내에게 배신을 당하게 되었고 저도 결국 친구 아내의 돌발 행동에 큰 사고를 치고야 말았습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비극적인 여행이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새로운 인연이 되어버린 여행이 되었죠. 일단 제 친구는 원래는 친구 사이가 아니었고 직장 동기였습니다. 사실 있는 그대로를 말하자면 말만 직장 동기였을 뿐 친구는 사장님의 아들이었고 저는 평범한 직원이었습니다. 임원들 보는 눈 때문에 아들을 사원부터 시작시켰을 뿐 저와 친구는 하늘과 땅 차이의 그런 직장 동료였습니다. 친구는 직장 선배들이 알아서 기면서 대우를 하는 반면 저에게는 커피 심부름부터 시작해서 별의별 허드렛일을 많이 시켰었죠. 하지만 그나마 여자 직원분들은 제게 더 잘해줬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친구는 집안이 잘 살 뿐 외모적으로는 저에 비하면 좀 뒤떨어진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처음에는 같이 입사를 했고 동갑내기였지만 친구 사이로 지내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부잣집 아들답지 않게 성격이 너무 좋았고 왠지 모르겠지만 한없이 착하게 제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점점 친구의 성격에 매료되었고 어찌 보면 성인이 된 이후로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지내는 친구가 없다 싶을 정도로 친해졌습니다. 물론 같은 직장에 있을 때는 여러 사람들의 눈치가 보였기에 함부로 대하기는 어려웠죠. 그러다가 1년 뒤쯤 제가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면서 더욱 친해진 케이스입니다. 원래 대부분은 회사를 그만두면 예전 직장 동료들과는 멀어진다고 들었는데 저와 제 친구는 오히려 그 반대였죠. 여하튼 그렇게 친구가 된 지도 어느덧 거의 5년이라는 시간이 훌쩍 지났고 그 사이에 저는 결혼을 하게 되었죠. 제 아내는 이직하기 전 원래 있던 회사에서 만났습니다. 외모도 예뻤고 성격도 착했던 매력적인 여자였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끌어당긴다고나 할까요? 그렇게 저는 불꽃같이 사랑을 했고 제 아내와 짧은 연애를 한 뒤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짧은 연애 탓인지 부작용이 따라오더군요. 지금이 결혼 2년 차인데 제 아내에게 지쳐갔습니다. 솔직히 모든 게 다 완벽하다 싶을 만큼 좋았었죠. 하지만 연애 시절에는 몰랐는데 제 아내는 평상시에 엄청나게 게을러서 좀 지저분한 성격에 저와 많은 마찰이 있었습니다. 제가 약간의 결벽증이 있어서 그걸 버티기가 힘이 들었죠. 그나마 제가 청소를 열심히 하는 덕분에 그나마 집이 남들처럼 살아갈 정도지 제가 아니었으면 아마 집안 꼴이 개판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를 약올리기라도 하는 건지 제가 열심히 치워두면 거길 가서 어지럽히고 또 치우면 또 어지럽히고 정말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었죠.
그 문제로 인해서 아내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도 그때만 달라진다고 할 뿐 수없이 그 문제로 다퉈도 사람은 절대로 달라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내와 이별을 생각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죠. 하지만 아무리 세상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도저히 이렇게 섣불리 이혼을 생각하는 건 아니다 싶어서 고민을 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어느 날 저는 친구와 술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친구에게 제가 겪고 있는 고민을 말하게 되었고 앞으로 어떻게 하는 게 좋겠냐고 물어보았죠. 그런데 친구는 한참 가만히 있더니 여행이라도 가보는 게 어떻겠냐고 물어보더군요. 마침 자신도 아내와 같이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아버지 별장으로 갈 거라고 하면서 모든 비용을 자신이 낼 테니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뭔가 커플끼리 가게 되면 또 다른 재미도 있을 것 같고 서로의 부부 생활에 대해서 고민들도 공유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부부 사이가 더 끈끈해지지 않을까라며 생각을 한번 해보라고 말하더군요. 저는 마음이 너무 지친 상태여서 휴식이 필요하던 찰나에 친구의 제안이 반가웠죠. 하지만 제 아내는 여행 같은 걸 가는 것도 엄청 귀찮아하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행을 가자고 하면 가지 않을 게 뻔한 그런 성격이었죠. 그렇지만 저는 여행을 가고 싶었기에 아내에게 넌지시 물어봤습니다. 우리 여행 다녀온 지도 한참 됐는데 여행 가는 거 어떠냐며 정우가 아버지네 별장에 와이프랑 놀러 가는데 부부끼리 같이 가는 거 어떻겠냐며 비용은 정우가 다 내기로 했고 우리는 몸만 가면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아내는 의외의 대답을 하더라고요. 원래 평상시라면 귀찮게 무슨 여행이냐고 할 성격이었는데 왠지 신난 듯한 목소리로 자신도 여행 가고 싶었는데 잘 됐다며 곧바로 승낙을 하더라고요. 뭔가 아내의 평소와 다른 행동에 이상하다 생각했지만 공짜로 가는 거라서 저렇게 신난 건가 싶어서 그냥 그러려니 했었습니다. 그렇게 여행을 가기로 한 약속 당일 각자의 차를 타고 약속 장소로 가게 되었습니다. 저희 부부 먼저 도착을 했고 별장을 둘러보는데 입이 벌어질 만큼 정말 좋더라고요. 늘 다니던 여행지처럼 주변에 다른 펜션 건물들이 줄지어서 있는 것도 아니었고 별장이 바닷가 바로 코앞에 위치해 있어서 바닷소리도 정겨웠고 경치도 굉장히 좋아서 제대로 힐링을 하는 기분이었죠. 그래서 여행을 오길 참 잘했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저와 아내는 별장 근처를 둘러보고 나서 친구가 알려준 비밀번호를 누르고 별장으로 들어가서 짐 정리를 하기 시작했죠. 근데 그날 역시 저는 청소를 하는데 아내는 또 휴대폰만 만지작거리면서 가만히 앉아만 있더라고요.
짜증이 나긴 했지만 기왕 기분 풀려고 온 건데 다투기가 싫어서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 정도가 지나자 친구네 부부도 도착을 했습니다. 친구와 친구 아내에게 인사를 건네고 있으니 아내도 뒤따라 나와서 웃으면서 인사를 하더군요. 아까까지만 해도 별로 표정도 좋지 않더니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는지 금세 좋다고 웃고 있더라고요. 그냥 친구가 아내와 같은 직장에 다니고 있었기에 사장 아들한테 잘 보이려고 하나 보다 했습니다. 친구의 짐을 푸는 걸 도와주고 나서 식사를 시작했습니다. 정말 그때 또 한 번 느꼈습니다. 부자는 달라도 참 많이 다르구나 생각이 들더군요. 출장 뷔페를 부른 건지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춰서 온갖 음식들이 도착을 했고 10명이 넘게 먹어도 될 만큼 많은 양의 음식들이 세팅되더라고요. 친구는 이렇게 부부끼리 여행을 온 것도 처음인데 좋은 와인을 준비했다며 꺼내는데 정말 겉으로만 봐도 아주 고급져 보이더군요. 그리고 맛도 당연히 여지껏 먹어온 와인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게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사실 그날 친구의 아내는 두 번째로 마주하는 자리였지만 어색하기는 했었습니다. 친구의 아내를 본 적은 있었지만 친구 결혼식에서 뒤풀이 때 잠시 와서 여러 사람들에 섞여서 인사만 했을 뿐 이렇게 가까이에서 얼굴을 보고 직접적으로 대화를 나누는 건 처음인 자리였습니다. 친구의 아내는 외모도 훌륭했었고 대화를 통해 알아보니 성격도 저와 비슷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사실 대화를 하기 이전에도 많이 느꼈죠. 식사 준비를 할 때도 테이블을 엄청 꼼꼼하게 닦는다던가 식사를 준비하면서도 뭐만 만졌다 하면 계속해서 손을 씻더라고요. 그리고 수저도 씻고 나서 깨끗한 물티슈로 전부 다 닦고서 나란히 선을 맞춰서 놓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친구 아내에게 혹시 약간 결벽증이 있느냐고 물어봤더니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런 소리를 자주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들으니 뭔가 모를 동질감이 느껴졌습니다. 여하튼 그렇게 서로가 대화를 하면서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식사를 마쳤고 본격적으로 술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저와 아내 그리고 친구는 같이 회사를 다니면서 친하게 지냈던 터라 어색한 게 전혀 없었지만 친구 아내는 조금은 어색한지 조용히 술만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물었습니다. 친구와는 어떻게 만나서 결혼했냐고 물어봤더니 친구 아내가 대답하기도 전에 친구가 약간 술에 취했는지 혀가 꼬여서는 대답을 하더군요. 내 와이프 엄청 대단한 사람이라며 같은 대학교 나왔는데 그때는 자신이 말도 못 붙여 봤다고 말하더군요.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묻자 친구 아내는 대학교 시절 흔히 말하는 퀸카로 불렸고 동급생은 물론이고 선배들도 찾아와서 엄청나게 들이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친구에게 결국 네가 그런 인기 있는 재수씨와 결혼했으니 좋겠네 라고 웃으면서 얘기했는데 뭔가 분위기가 이상하게 친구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고 술만 마시더군요. 솔직히 그때 별로 기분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서로 대화도 기분 좋게 주고받으면서 저와 아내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데 도움을 줄 것처럼 하던 친구가 갑자기 분위기를 망치니까 뭐 하는 거지 싶었습니다. 그렇게 뭔가 화해의 장으로 생각했던 술자리는 분위기만 이상하게 끝이 났고 각자 방으로 자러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뭔가 오랜만에 여행이라 아쉬웠던 마음이 컸던 건지 한 시간을 뒤척였는데도 잠이 안 오더군요. 그래서 바닷소리나 들을까 해서 맥주를 들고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근데 친구 아내도 잠이 안 왔던 건지 밖에서 멍하니 앉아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가까이 다가가면서 재수씨 왜 안 주무시고 나와 계시냐고 말을 건네는데 친구 아내는 멍하니 있는 게 아니라 울고 있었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해서 친구랑 싸운 거냐고 물었죠. 그러자 친구 아내는 싸운 게 아니라 너무 불행하다고 말하더군요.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인가 싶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그 다음으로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죠. 혹시 제 남편과 성원씨 아내가 둘이서 몰래 바람 피우는 거 알고 있냐고 하더군요. 저는 갑작스러운 그 말에 너무 황당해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었습니다. 친구 아내의 말을 들어보니 이랬습니다. 사실 친구 아내는 제 친구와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한 게 아니라고 하더군요. 대학교 시절 부모님이 하시던 사업이 망하는 바람에 빚더미에 앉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주변에 아는 부자라고는 동급생이었던 제 친구가 있었고 돈을 조금 조금씩 계속해서 빌리게 되었던 거죠. 그러다 보니 계속해서 점점 더 큰 돈을 빌리게 됐고 갚을 능력은 없는데 계속 빌리기만 하다 보니 그냥 이렇게 구질구질하게 사느니 친구와 결혼을 해서 마음이라도 편하게 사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다네요. 하지만 사람 마음이란 게 화장실 들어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르다고 하듯 집안에 있는 빚은 친구 덕분에 정리가 됐지만 친구에게는 마음이 가지가 않았다네요. 처음에는 같이 지내다 보면 정이 쌓여갈 줄 알았는데 마음먹은 대로 그게 되지 않았답니다. 그래서 친구와의 잠자리도 거부를 하게 되었고 서로 각방을 쓴 지가 1년 정도가 지났다네요. 그렇게 지내던 중 친구 아내가 친구 차에서 여자의 립스틱을 발견하게 되었고 뭐지 싶어서 블랙박스를 돌려보니 친구가 제 아내의 이름을 말하면서 두 사람의 관계 소리가 들렸답니다. 그래서 곧장 블랙박스를 들이밀며 합의 이혼을 요구했지만 친구는 블랙박스를 박살 내버리고는 자신이 빌려준 돈 다 갚으면 이혼을 해주겠다고 했다더군요. 심지어 오늘 여행을 따라오게 된 것도 갑자기 마지막 이별 여행이라며 다녀오면 이혼을 해주겠다고 해서 따라왔다네요. 그런데 막상 와보니 보란듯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제 아내가 있었고 남편인 제가 있어서 너무 당황했답니다.
돈 때문에 결혼을 선택한 자신의 선택도 후회되고 아무것도 모르고 웃고 있는 저를 보니까 마음도 안쓰럽고 친구와 제 아내를 보고 있으니 화가 나서 여러 가지 감정이 복잡해서 눈물이 났답니다. 그 말을 듣는데 친구와 제 아내가 했던 배신짓에 너무 화가 나기도 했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걸 기회 삼아 제 아내와 이혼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든 순간 이제는 제 아내와는 더 이상은 관계를 유지하기는 힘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가 겹겹이 쌓여서 힘들어하는 친구 아내를 보니까 뭔가 마음이 안쓰러웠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친구 아내는 제 손을 덥석 잡더니 말하더군요. 저희도 바보같이 당하지만 말고 뒤에서 바람이나 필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까 전까지만 해도 조용히 있던 그녀가 갑자기 이런 당돌한 말을 내뱉으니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저는 고마울 따름이었죠. 그래서 저는 술기운에 용기를 내서 곧장 그녀에게 입맞춤을 했고 저와 그녀는 바닷 소리를 들으면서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저희는 일단 아무것도 모르는 척 그 여행을 끝내게 되었습니다. 며칠 동안 정말 초조하게 많이 생각했습니다. 아내의 외도와 친구놈의 배신이 문제가 아니라 그날 이후로 친구 아내에게 마음을 뺏겨 버리게 되었죠. 그래서 용기를 내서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혹시라도 그날 일을 모르쇠로 하지는 않을까 했지만 반갑게 받아주더군요. 그래서 그날 그 일 이후로 많이 불편해하거나 생각이 달라지셨을까봐 걱정이 되어서 연락하기 어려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그녀도 같은 생각이었는데 제가 먼저 전화를 해줘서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그날 저녁 그녀와 단둘이 만나자고 약속을 잡게 되었습니다. 약속 장소에서 기다리는데 정말 여행 때와는 달리 화장도 짙게 하고 분홍색 원피스를 입고 오는데 너무 예쁜 나머지 심장이 두근대서 혼났습니다. 이미 사랑을 나눈 사이였지만 며칠 만에 만나서 밝은 곳에서 얼굴을 마주하고 있으니 어색했죠. 저는 얼른 술에 취해서 이 어색한 분위기를 떨치고 싶어서 와인을 시켰습니다. 그렇게 빈속에 빠르게 마시다 보니 금세 취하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더 취하기 전에 이미 서로의 마음도 알고 있겠다 싶어 용기를 냈습니다. 앞으로 계속 만남을 가지고 싶다고 그녀에게 솔직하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녀는 제 고백을 받아주었고 대신 이 만남은 비밀로 해야 한다고 하더군요. 맞는 말이었습니다. 그녀의 합의 이혼이 우선시 이루어져야 했기 때문이죠. 친구놈과 제 아내의 불륜 증거를 모아서 위자료를 받아내서 빚을 정리하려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저대로 제 아내의 불륜 증거를 모으기로 했고 그녀는 그녀대로 친구놈의 불륜 증거를 모으기로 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 정도가 지난 뒤에 저희는 두 사람의 불륜 증거를 모아서 한자리에서 다같이 다시 모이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동안의 증거를 책상 위에 올려놨습니다.
이미 이렇게 모이자고 했을 때 미리 짐작을 했는지 별로 당황하지를 않더라고요. 친구놈과 제 아내는 제가 알던 모습과 달리 굉장히 뻔뻔하게 나왔습니다. 어차피 끝이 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왔지만 둘이서 바람 피운 이유가 궁금하더군요. 그래서 어쩌다 둘이 만나게 된 거냐고 물었습니다. 친구와 아내가 불륜 짓거리를 시작한 지는 이미 오래되었더군요. 소름 끼치게도 1년 전부터 두 사람은 이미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놈은 자신의 아내와 각방을 쓰면서부터 제 아내와 바람을 피우기 시작했던 거였죠. 그래서 저는 그 말을 듣자마자 분노를 참지 못하고 욕이 튀어나왔습니다. 사랑에서 나오는 감정이 아니라 그동안 속여온 배신감에 대한 분노로 욕이 나왔습니다. 여하튼 합의는 생각보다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친구놈은 이렇게 모두가 알게 됐으니 자신의 아내보다 제 아내가 더 좋으니 당장 이혼하겠다고 하더군요. 친구놈의 아내는 친구놈을 무시하는 듯한 태도로 자존감을 많이 떨어지게 했고 항상 너무 깔끔한 성격에 숨쉬기조차 답답함을 많이 느꼈답니다. 하지만 제 아내는 그 누구보다 자신을 치켜 세워주고 심각하게 깔끔을 떨지 않아서 자신을 편하게 대해줬다고 하더군요. 참 신기하게도 사람은 이래서 끼리끼리 만나야 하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게는 가장 큰 단점이었던 부분들이 누군가에게는 그게 장점이 된다라는 게 말이죠. 더 이상 이야기를 섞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모든 합의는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위자료를 주지 않는 조건으로 합의 이혼을 하게 되었고 친구 아내는 빚을 다 탕감해주는 조건으로 합의 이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내로남불이라고 하실지도 모르지만 저와 그녀는 엄연히 먼저 배신을 당했기에 나쁜 만남을 가지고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참 어찌 보면 기막힌 일이지만 지금 당장은 너무 행복한 것 같네요. 부디 저희가 결혼까지 해서 앞으로는 늘 행복만 가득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